북대전 톨게이트로 나왔어요. 야, 전구 하나 나갔나? 하하, 안개등이 하나 나갔나? 아닌데. 선생님, 어이구, 뭐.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교수님. 아유, 예, 식사하셨습니까? <laughs> 아이고, 예, 아유, 쉬시는데 전화드린 거 아니에요? 아, 아이고, 그, 뭐야, 그래도, 저, 때에 맞춰서 식사는 하시는 거죠? 아니요, 뭐, 하루 보니까 요즘에 그 삼시세끼 다 안 먹고 이식이나 일식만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아까 유튜브 보니까. 예, 예. 그러니까 예전처럼 우리나라처럼 뭐 이렇게 삼시 이렇게 세 끼를 다 챙겨 먹는 나라가 흔치가 않더라고요. 보니까 아점 이렇게 아점이 있고 보통 두 끼를 서양인들도 보니까 거의 뭐 두 끼 정도 이렇게 먹고 뭐 중간중간에 이제 디저트 이런 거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안부 전화 드렸습니다. <laughs> 에, 아이고, 그렇구나. 아이, 뭐, 아이, 그 뭐, 저기, 에, 에, 그래도 운동 좀 이렇게 바깥에 조금 나가서 좀 운동도 좀 하시나요? 걷기, 아, 그렇군요. 아이고, 참, 그, 뭐야, 다음 주에, 이번 주? 다음 주죠? 다음 주? 다음 주? 뭐 병원 진료 받으신다고요? 다음 주? 이번 주? 뭐 가보신다고요? 검사. 아, 그래, 지나고. 그 몸은 좀 버틸만 하세요. 조금 이렇게 지금 좀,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좀 쉬시는데 좀 쉬시고요. 전화 또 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참. 자, 그렇군요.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것을 적극적으로 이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자신에게 신체적 결함이 있어도 그걸 가리고 신적인 모습을 구현해야 한다는 것, 권력을 유지하는 데는 이렇게 외적으로 드러나는 요소가 중요하다는 걸 루이 14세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그것을 몸소 실천한 것이죠. 루이 14세의 역사적 평가는 냉정합니다. 엄청난 업적을 이루었지만 끊임없는 전쟁과 베르사유 같은 초대형 건축 사업에 너무 재정을 낭비해서 결국 부르봉 왕가의 몰락을 가져온 장본인으로 비판을 받기도 하죠.
약 600m 앞 도룡 삼거리에서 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런데 미술의 관점에서 보면 그를 그냥 미워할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루이 14세는 어느 누구보다도 국산품을 사랑한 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본 히아신스 기보의 초상화에서 루이
1km에
약 300m 앞 도룡 삼거리에서 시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14세가 입고 나온 옷과 장식은 모두 프랑스제입니다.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무엇보다도 루이 14세는 프랑스 제품의 품질을 높이려 국립예술학교를 지으며 인재를 양성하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프랑스를 예술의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그 시작은 루이 14세 때부터라고 봐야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끄는 화려한 프랑스 명품의 기원도 루이 14세에 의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가 이제 도룡동이죠.